황덕 목사입니다. 이번 101회기 제1재심 재판국의 판결 중에서 정식적인 모임이 다 끝나고 총회를 불과 3일 앞두고 지난 금요일 날 정식적인 총회 사무국을 통한 회의 소집도 없이 본인들이 모여서 서울 남로의 효성교회 위임 목사 청빙 결의가 무효라는 판결을 1재심 재판국에서 금년 1월 19일 날 내렸는데, 그것은 2년 전에 이미 1재심 재판국에서 위임 목사 청빙이 유효하다는 것의 판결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1재심이 그 판결마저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원심 재판국에서도 원고 부적격으로 이미 그것은 청빙이 유효하다고 다 끝난 재판을 뒤집어서, 그래서 국가법원에 가서도 가처분이 나서 효력정지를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집행하지 않는다고 헌법 시행규정 권징 87조 3항을 어기면서 사건 자체도 1재심 재판국에 배당되지도 않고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총회 3일 전에 또다시 그 효성교회 전주식 목사에 대해서 면직 출교 판결을 내리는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이 시벌을 불이행할 시는 소속 7위에 폐해 중에는 임원회의 결의로 판결이 확정된 재판국에 가중처벌을 의뢰할 수 있고, 그 재판국은 별도의 고소 및 기소 없이 판결로 가중처벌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소속 7회의 결의가 있어야만 가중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임원회 보고, 총회 임원회 보고도 끝났습니다만은 총회 임원회 보고에서도 가중처벌을 의뢰하는 것을 지금 효력정지가 되기 때문에 임원회는 그것을 계속 반려하고 될 수 없다고 가중처벌을 결의한 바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노회 임원회에서도 결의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소속 7회의 결의도 없는 안건도 상정되지도 아니하는 것을 이번 제1재심 재판국은 총회 3일 전에 모여서 그것을 무효 판결을, 아니, 면직 출교 판결을까지 내렸습니다. 심지어 이 시간 제가 우리 총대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할 것은, 조금 전에 당사자인 정신희 목사에게 총회 임원의 결의도 하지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중 처벌을 해서 면직 출교 내렸다는 판결문을 받았는데, 그 판결문 지금 받은 원고를 지금 USB를 드릴 테니까 우리 총대인들이 한번 보시고 얼마나 이것이 무법천지인지를 한번 볼 수 있도록 지금 허락해 주시면.
답변을 듣고 하십시다. 예? 답변을 듣고, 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답변을 듣고 하십시다. 우리 예, 답변하십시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답변하십시오.
효성교회, 서울 남노 효성교회 전중식 목사의 재판에 대하여서는 위임 목사 재청빙이 옳으냐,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 하는 것에 대한 판결이었습니다. 그 판결문을 받고 저희들이 2017년 1월 19일 전중식 위임 목사 청빙 무효 판결, 청빙이 잘못되었다고 헌법 해석도 나왔고 그렇게 해서 청빙이 잘못되었다고 판결문을 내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노회에서 거부했습니다. 두 번째, 2017년 1월 21일 서울 남노회와 전중식이 함께 사회법정에 판결 등 무효 소송을 냈습니다. 셋째, 2017년 4월 12일 총회장 판결 집행문 발송을 했는데 하락했는데 거부했습니다. 총회에서 거부했습니다. 2017년 7월 29일 총회의 전중식 가정처벌 의뢰를 1차로 띄웠는데 총회 임원에서 반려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8월 14일 총회의 전중식 가중처벌 재요청을 2차로 냈는데 2차도 총회 임원회에서 반려보냈습니다. 2017년 8월 14일 재심재판국에서 총회 임원회의 가중처벌 반려에 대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빨리 가중처벌에 대한 판결을 내려보내주십시오. 말씀을 드렸습니다. 2017년 8월 28일 서울 남노회 가중처벌 요청을 보냈는데 무응답입니다. 2017년 9월 4일 가중처벌에 대한 진정서를 저희가 제출했습니다. 그래도 답이 없습니다. 2017년 9월 7일 전중식에 대한 가중처벌 요청을 3차를 보냈는데도 총회 임원에서 쥐고서 응답을 해주지 않습니다. 2017년 9월 11일 총회 제1재심재판국 모여있는 가운데에 회의를 하는 가운데 이 직접 들고 부전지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제 아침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7위 회장이 당연히 고소를 해야만이 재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7위 회장을 비롯한 노회 당사자들이 자기들의 이권에 의하여서 자기들의 구미에 맞은 사람들을 쥐고서 억울하게 그 사람들의 소송을 저희가 했을 때 받아주지 않는다 하면은 이 사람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몇 번 하다가 안 되니까 부전지 붙여서 올렸는데도 안 되니까 직접 들고 저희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전 재판국원들이 모여서 그것을 가지고 회의를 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 건가?
어떻게 할까 회의를 했는데 전 국원들이 그것을 법적으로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봤을 때 헌법 시행 규정 구조에, 정치 구조에 이렇게 나옵니다. 경유할 곳에서는 경유해서 바로 내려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총회 임원에서 내려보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 권징 54조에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저번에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리회장이 고소장 고발장을 받은 때에는 10일 이내에 이를 기소위원회에 이첩하여야 한다. 접수한 고소장 고발장을 7회장이 전항의 기간 내에 기소위원회에 이첩하지 않거나 반려할 경우에는 고소 고발 당사자가 부존지를 첨부하여 기소위원회에 직접 접수할 수 있다. 재심재판국에는 기소위원회 없습니다. 바로 들어옵니다. 그걸 가지고서 법적인 하자를 정리한 뒤에 전 국원들이 투표를 붙였습니다. 이걸 재심을 할 건가 안 할 건가. 9대1로 국원들이 10명의 국원들이 모였는데 재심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형량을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면직 출교해야 된다. 해서 물어서 그것으로 가게 되는데 10명 전원이 재심국원 전원일치 그렇게 판결을 냈습니다. 면직 출교 판결을 냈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총회에 갔더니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재판국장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직접 저희들이 작성해서 재판국장과 서기 이름으로 발송을 했습니다. 그 이전에 서울 남노회에 지금 말하는 당사자들이 저희들을 사회법에 고소를 했습니다. 우리 총회 역사상 재판국 임원들을 사회법에다 보소한 적이 없습니다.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저희들이 국장과 서기와 회계가 가서 4시간 동안 혜화경찰서에서 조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엊그제 통지가 왔습니다. 무혐의 처분입니다. 죄 없다는 겁니다. 경찰이 얘기합니다. 무고 혐의로 고소하랍니다.
자, 예, 4번 마이크 한 번 더 드릴 테니까 말씀하세요.
이상입니다.
지금 조한국 목사님은 제1재심 재판국 서기로서 기본적으로 지금 사실관계도 제대로 모르고 지금 발언하는 부분이 한 80, 90%입니다. 하나만 묻지요. 헌법 시행규정 권징 80조 3항에 소속 치리의 결의도 없이 그 결의를 통해서 가중처벌을 의뢰한 도 없었는데 재심재판국이 모여서 가중처벌을 할 수 있습니까?
사건 자체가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모여서 판결을 할 수 있습니까? 이 법을 어기면서 했는 거 다른 거 다 취소하고라도 그 말이 됩니까? 또 하나만 말씀드리죠. 어제 조 목사님 말씀하신 게 뭐냐면 본인이 직접 인용한 법조한 거 잘 모르고 있어요. 54조 1항이 뭐냐면 접수한 고소장을 7회장이 전항의 기간 내에 기소위원회에 이첩하지 않으면 반려할 경우에는 고소 당사자가 부전지를 첨부하여 기소위원회에 직접 접수할 수 있다고 됐어요. 부전지 첨부해가지고 그것이 무조건 총회 재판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이 행정소송에 관한 것은 어디에 여기 가중처벌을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1월 19일 날 1재심에서 판결한 그 내용은 국가법원의 대법원에서도 대법원 판결 3가지, 고등법원 확정 판결 1가지에서 토탈 대법원 판결가 4가지가 나서 전주식 목사, 위임 목사에 대해서 더 이상은 왈가할 수 없다, 유효하다고 판결 내렸고 했는데 그걸 지금 뒤집었기 때문에 국가재판에 가서 가처분 효력 정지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임원회는 판결을 받아봤기 때문에 이후로 총회에서는 본인이나 제3자를 통해서도 전주식의 위임 목사에 대해서 지위를 흔들 수 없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상식적인 판단에서 그것을 반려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1재심국에서는 지난번 1월 19일 날 판결도 대법원 판결도 뒤집으면서 했고 임원의 가중처벌 의뢰도 없는데 본인들이 모여서 판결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자료가 준비됐다고 합니다. 띄워주시죠. 1재심 재판국이 안건도 넘어오지 않은 것을 판결했을 뿐만 아니라 행정사무국을 통해서 총회에서 보관하고 있는 뒤에 도장 찍은 걸 보셨어요? 그 다음 마지막 페이지 거. 저 도장을 좀 작아서 잘 보이는데 보면은 저 도장이 총회 보관 1심 재판국장의 도장인지 지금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국 확인해 본 결과 사무국에는 저 사건을 임원에서 가중처벌 의뢰도 한 바도 없기 때문에 넘어준 것도 없고 더구나 저 도장을 사무국만 갖고 있는데 준 바도 없답니다. 자기들끼리 가지고 가지고 저것을 스캔을 해가지고 그래서 스캔한 흔적이 뭐냐면 보통은 인쇄를 하고 그 위에 도장을 찍는데 저 보면 빨간 도장이 밑에 깔려있고 그 종이에 스캔을 했기 때문에 가짜로 스캔을 해가지고는 그 위에다가 출력했기 때문에 검은 글씨가 도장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자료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건 자체도 넘어오지 않은 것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원천 무효인 것을 결의해 주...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변하세요. 답변을 하십시오.
네, 잠시만 정숙하세요.
재판은
답변하세요.
재판국장과 재판국원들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분들이 전원 합의체로 10명이 다 같이 합의를 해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판결문을 송달하기 위하여서 가지고 사무처에 들어갔습니다. 사무처에 들어갔더니 사무국장 하는 말이 허가가 안 났기 때문에 할 수 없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노회장하고 노회 임원들이 짜서 한 사람을 위임 목사를 세우기 위하여서 상처받은 사람이 억울하게 가지고 와 부존지를 가지고 가져와서 받아주지 않는다 하면은 누구한테 가서 호소하란 말이냐. 교회에서 약자에 대한 배려를 한다 하면서 그 억울하게 힘든 사람이 가지고 온 것을 받아주지 말란 말이냐. 어떻게 하란 말이냐. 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 국원들에게 얘기해서 이거는 도저히 우리들이 이렇게라도 해서라도 보내야 되겠다 하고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 총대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총대분들의 결의에 따르겠습니다. 저희는 합당하게 판결을 했고 판결을 한 것을 그렇게 송지했을 뿐입니다. 왜? 총회장과 임원들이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총회장을 만나가지고 총회장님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총회장님, 우리에게 하달해 주십시오. 우리가 판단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총회장님 말씀하셨습니다. 총회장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저희가 판결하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알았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가서 물어보니까는 보류했답니다. 다음 얘기로. 그러면 다음 얘기에 이 억울한 일들을 교회를 바르게 세운 일에 그냥 있으란 말입니까? 너무나도 직무유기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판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여기 총대 여러분들께서 이 사건에 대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저희들은 그대로 받겠습니다.
네. 10번 마이크. 10번 마이크.
10번 말씀 경안노회 목사총대 손수입니다. 아까 어떤 회원이 권징에 대한 가중처벌만 할 수 있지 행정에 대한 가중처벌을 할 수 없다고 했지만은 헌법 권징 3조 8항에 보면요, 판결에 불복하는 행위에 행정 가중처벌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헌법 시행규정 권징 제87조 제1항에 보면요, 피고인이 시벌을 불이행할 시에 가중처벌을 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기다리세요. 발언 주세요.
부존지를 붙여서 들어왔기 때문에
판결은 판결로서 끝나지 절대 이의를 제기 못합니다. 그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은 재심을 하든지 아니면 특별 재심을 하든지 가능합니다.
예. 자, 이제 당사자인 남노의 노회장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고 이 문제를 결론 내겠습니다. 4번 마이크.
네, 감사합니다.
간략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총회장님, 서울 남노회 노회장 나찬열 목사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이제 효성교회 문제를 통해 가지고 지금까지 발단된 것이고, 제가 2017년 남노회 노회장으로서 제일 마지막에 그 행정소송에 관한 것만 한번 제가 읽어주겠습니다. 일단 박창재 목사 외 11인이 소장을 제기한 것을 서울 남노회장한테 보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서를 요구한다는 것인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청구의 취지, 서울 남노회를 폐지한다. 2. 서울 남노회는 원래의 노회인 관악노회로 복속시킨다 라고 판결을 구했습니다. 어떤 이 문제가 지금 제1재심재판국에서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서울 남노회가 총회 앞에서 그렇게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서울 남노회를 폐지시켜야 하고, 또 서울 남노회 원래의 노회인 관악노회에 복속시킨다는 것 그 자체, 제가 이걸 받기 전에 좀 자문을 구했습니다. 총회장격 되시는 분에게 자문을 구했는데 그분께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좀 미안한 얘기지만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서울 남노회장인 저에게 악법도 법이다 라고 했는데 저는 악법은 악법이지 법이 아닙니다. 악법은 악법일 뿐입니다. 악법을 선하게 해야만 법이 될 줄 믿습니다. 선한 법으로 악한 법을 이겨야지 악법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은 500년 전 루터가 그대로 카톨릭에 복종했다면 종교개혁은 일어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저항하고 대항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 있었다 믿습니다. 저는 과연 우리 서울 남노회를 폐지하고 서울 남노회 원래의 노인 관악노회에 복속시키겠다는 그 제1재심재판국장 박창재 목사님과 우리 조한국 서기님 그 의견을 한번 먼저 듣고 싶습니다.
답변이 되겠습니까, 총회장님?
예, 말씀하십시오.
예.
답변하십시오.
서울남노회는 이 사건을 인하여서 총회장이 지난 회기에 5회의 행정명령 서신을 보냈어도 불복했습니다. 이번 이 판결에 대해서도 수없이 얘기를 했는데 답이 없습니다. 듣지를 않습니다. 왜 노회장과 노회가 한 사람의 전중식 목사에 대한 판결을 했을 때 판결문을 고지해주고 그렇게 따르고 시행하는 것에 대해서 결과를 보고하고 안 될 경우에는 뭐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면 되는데 아무런 얘기 없습니다. 그저 싸고 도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총회를 어렵게 만들고 총회장의 소신도 거부하는 이런 노회, 더군다나 30당회가 되지 않습니다. 안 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럴 바에야 이 노회는 해산해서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에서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희들은 여기 이번에 이 사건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마침 말씀해 주셨고 저희들이 답변은 충분히 판결로서 말씀해 드렸고 총대분들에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총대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은 그대로 저희들은 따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우리 4번 마이크 한 번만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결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성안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총회 임원회도 바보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기본적인 공적인 국가법원의 대법원 판결문을 받았으니 그들 인정합니다. 그리고 1대12 1월 19일 내렸던 그거에 대해서도 효력 정지가 되어 있다는 것과 더군다나 그 주문 나번에 총회는 효성교회 위임 목사직에 대해서 어떤 것으로도 누구를 방해하서는 안 된다는 그것을 인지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총회 1재심 국장과 서기는 저희들이 불렀을 때 가서 이야기하면 하는 질문이 이겁니다. 국가법이 우선입니까? 교회법이 우선입니까? 아니, 이런 황당한 질문이 있습니까? 우리 교단법을 지키더라도 교단법이 국가법에 위반이 되면 걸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고방식으로 이런 어떤 정말 기본이 아닌 질문을 가지고 접근하니까 계속 국가법원에 대해서 지금 판결하는 건 이미 효성교회 위임 목사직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3개나 나 있습니다. 유효하다고. 그걸 지금 부정하면서 했던 거는 총회 임원회의 결의로 가중처벌 의뢰해야만 재심이 모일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임원의 결의를 하지 않고 분명히 반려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끼리 이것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원천 무효인 것입니다. 따라서 9월 16일 날 금요일 날 이 제1재심 재판국이 모여서 판결에서 통보한 가중처벌 전주진 목사 면직 출교 판결은 원초 무효임을 결의해 주시기를 동의합니다.
예, 11번 마이크. 11번 마이크.
사면호의 장로총대 문병호 장로입니다. 저는 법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어떤 재판 결과에 대해서 자꾸 당사자들이 이의를 제기하고 이 부분들을 불복을 해버리고 이 재판이 여론 재판으로 가버리면 여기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죠? 재판은 재판 그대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인정을 하고 재판 절차에 따라서 정당하게 이렇게 이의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총회장님께서도 진행을 아주 잘하시는데 당사자들에게 발언권을 주면 본인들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만 계속 거기에 대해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재판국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재판국도 본인들이 내린 그 재판의 결과에 대해서만 계속 이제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끝이 안 납니다. 그렇죠? 이래서 이런 부분들은 정당하게 절차에 따라서 이의 제기를 하도록 하시고 이 부분들은 전체적인 부분들은 재판 결과에 대해서는 순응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요약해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좀 참고하셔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재판은 재판에 의해서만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받아들이고, 예, 받아들이고 재심 청구를 하십시오.
총회장님,
다시 청구해서 특별재심 청구하셔서 결론을 내려야지 재판한 걸 어떻게 여기서 뒤집습니까?
총회장님,
예.
총회장님, 제가 간단하게 짤막하게 1, 2분 정도 요약하겠습니다.
진행입니다. 보고 끝내시죠. 보고 더 할 게 있습니까?
예, 아니, 예, 보고 84초까지입니다. 계속 보고 드리겠습니다.
원천 무효입니다. 저희 내부 결재도 없이 진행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는 여러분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부존지를 붙여서 여러 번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무시되었기 때문에 저희 재판국원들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인지해 주시기 바라고, 저는 총회 재심 재판국에 총회장님이 임명해가지고 이 재심 재판국을 하면서 나는 경찰서에 가서 4시간 조사받아보기 평생 처음입니다.
정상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면 판결이 아닙니다.
재판국원이라기 이유 때문에. 계속 보고하겠습니다.
이게 재심 끝나고 본회의 이제 특별재심까지 이거 가는 겁니다. 다른 사람도 있을 거고.
예. 자, 예. 3번 한 번만 더.
3번 마이크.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지금 이 보고 시간에, 보고를 받는 이 시간에 재판정에 와 있는지
손영도 목사님 송환 동의
총회 회장에 와 있는지 분간이 되질 않습니다.
송환되어 있습니다. 동의합니까? 제청합니까?
재판국 보고는 보고 잘 들어와 있습니다.
원천 무효입니다. 총회장님.
지금 이 보고를 이렇게 받다 보니까 모든 회원들의 판단이 흐리고 있습니다. 한 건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국은 한 건 한 건 처리하는 것, 고소와 고발에 의해서 기소가 되고 절차를 따라서 잘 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현장에 없던 이 모든 총대원들을 상대로 이미 보고되어진 것을 처음에는 1번 사건, 그 다음에는 2번 사건, 3번 사건 뒤섞으면 아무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재판국 보고는 이미 재심재판국의 오류에 대해서 이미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지금 재심재판국 구성을 위해서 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고하고 있는 제1심 재판국의 보고는 그대로 유인물대로 받기로 그러면 빠른 시간에 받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음 또 제2심 재판국을 받고 앞서서 잘못되어진 재판국의 오류에 대해서는 다시 구성되어지는 특별재판국이면 재심재판국 절차를 따라서 하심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진행도 되고 법도 되고 동의하려면 동의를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야 되나?
지금 제1재심재판국 유인물 잘 나와 있습니다.
사관이면 구세국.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이 앞에 나와서
예.
예, 예.
동의에 찬성하시면 손 들으십시오. 예. 예. 내리십시오. 동의에 반대하시는 분 손 들으십시오. 예. 예. 받았습니다. 예. 보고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노회에 대해서는 아무런 원망도 없습니다. 법대로 했을 뿐입니다.
제2심 2재심 재판국.
이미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지금 재심재판국 구성을 위해서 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고하고 있는 제1심 재판국의 보고는 그대로 유인물대로 받기로 하려면 빠른 시간에 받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음 또 제2심 재판국을 받고 앞서서 잘못되어진 재판국의 오류에 대해서는 다시 구성되어지는 특별재판국이면 재심재판국 절차를 따라서 하심이 옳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진행도 되고 법도 되고 동의하려면 동의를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야 되나?
지금 제1재심재판국 유인물 잘 나와 있습니다.
사관이면 구세국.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이 앞에 나와서
예.
예, 예.
동의에 찬성하시면 손 들으십시오. 예. 예. 내리십시오. 동의에 반대하시는 분 손 들으십시오. 예. 예. 받았습니다. 예. 보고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노회에 대해서는 아무런 원망도 없습니다.